저는 광대죠, 광대. 광대하면 막 뭐 이런 거 하고 막 슉슉슉슉 막 이런 거 하고 막 이렇게 돌리는 거 생각하시는데 저는 그런 거 못합니다. 레전드. 레전드는 진짜 잘하고요. 촌장 제 밑이에요. 레전드 저 촌장. 촌장 아닌데? 레전드 나 낸시 찬비? 촌장 승찬이. 승찬이 뭐라 해야 되지? 다른 게임 잘하는 건요 진짜 잘해요. 근데 이 휴대용 게임기는 안 맞는 것 같아요. 다른 게임은 진짜 잘해요. 뭔지 아시죠? 달리는 게임. 진짜 잘해요. 인정합니다. 하지만 이 게임기는요, 안 맞는다고 생각해요. 제 생각에. 태생적으로. 태생적으로 안 맞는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다른 캐릭터들을 제가 이렇게 돌봐드릴게요. 제가. 특히 기사를 제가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사는 따로 강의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못해가지고. <laughs> 장난이고 잘해요. 기사 잘해요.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캐릭아일랜드 많이 사랑해주세요.